안녕하세요. 어, 저희 학교가 디지털 교과서여서 아이들을 모두 위두랑을 사용을 해야 돼요. 위두랑을 사용을 하려면 에듀넷 티클리어를 가입을 시켜야 되거든요. 근데 일일이 하기가 어려워서 제가 선생님들이 일괄적으로 만들 수 있도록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에듀넷 티클리어를 선생님들이 가입을 하시면 여기에 로그인을 할 때 이 로그아웃 옆에 이름이 떠요. 이 이름을 클릭해 주세요. 이름을 클릭해주면 여기에 회원 정보 변경, 비밀번호 변경, 학생 계정 관리가 있어요. 이 학생 계정 관리를 눌러주세요. 그러면 이거 제가 하나 만들었는데요. 선생님이 담당하시는 학급 이제 매 그룹을 만드시면 돼요. 저는 이제 임시 그룹이라서 이걸 들어가 보면 여기에 선생님들이 이제 학생을 추가해 가지고 만들 수가 있어요. 총 40명을 만들 수가 있고요. 음, 저 만약에 이제 30명 기준으로 학급을 만든다고 하면 여기에다가 학생 추가를 누른 다음에 인원수를 30명으로 누릅니다. 그 다음 확인을 누르면 여기 학생 아이디랑 학생 이름, 아이디, 비밀번호를 써줄 수 있어요. 성별하고 선생님들이 작성을 해서 이 아이디랑 비밀번호로 위두랑을 사용을 하시면은, 아이고야, 위두랑을 사용을 하시면 돼요. 이제 위두랑이 어떤 거냐면, 잠시만요. 네. 자, 위두랑이 어떤 거냐면 여기 위두랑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이 에듀넷 티클리어에 이제 수업에서, 아이고야.